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미안하네.
아, 찬스.
갑자기 찬 공기를 들어가고 그럴 수도 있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스크를 쓰는 게 나아. 여보세요? 어. 응. 어. 저 아빠가 안산으로 오라 그랬대. 끝나고.
저기 엄마 저거.
뭐,
저 버스.
약 400m 앞 시속
뭐, 어.
못 봤어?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일로 가, 옆으로.
왜?
구간입니다.
너 치즈 데리고 가?
응. 아빠 오래 맛있는 거 저거 먹자고.
안산에 뭐 먹으러 가는데?
아,
몰라,
왜 저래?
약 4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응? 지훈아, 슬퍼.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뭔데 이렇게 웃기지?
코스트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야, 뭐, 평일에 이렇게 코스트코 가서 많아?
금요일이잖아.
대박. 아, 어떡할지. 와, 너무 이런 상상도 못했어. 너무 충격적이야.
왜 약값까지 거든요?
음.
그래서?
냉면집 가서 그 불고기하고 냉면하고 같이 먹을래?
어디 있는데?
찾아봐야 돼. 잘하는 데 한번 찾아봐.
아, 냉면, 냉면?
안 땡겨?
여기? 일로?
그쪽 좁았던 길 알지?
여기? 여기 맞아?
응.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렇지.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대령난감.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laughs> 대령난감.
오. 어.
고개 같다고 뭐야? <laughs> 그거 아니야? Good 이러고 간 거 아니야?
뭐야? <laughs>
Good, 아니 good 이러고 간 거 아니야?
좋아, 내가 비켜주지.
어, 약간 그런 느낌.
<laughs> 그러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녀석 좋은 상대였다.
치즈가 아픈 바람에 그래도 살을 좀 뺐어.
어.
그지? 안 아팠으면 여전히.
이렇게 돼도 돼?
어, 스탑하래.
응. Stop, stop, stop.
응?
응, 기다리래.
또니. <laughs> 치즈야.
집 가는 거지?
어.
좌회전하래?
어, 아, 나 진짜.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나 진짜.
미안하대. 아, 아,
약 700m 앞 당산진교 앞에서 양화대교, 당산역 방면 좌회전하세요.
어디지?
그냥 유명, 그냥 좀 광고 많이 한 거지.
갈비집에 있지. 불고기하고 냉면 무조건.
아니, 불고기는 없겠지?
귀여워.
치즈는 왜 이렇게 이쁘냐? <laughs> 우리 강아지라 그런가?
아니?
너무 이뻐.
내가 어제 보낸 거 못 봤어?
아, 그거 뭐야? 그거 뭐야?
걔도 귀엽잖아.
걔가 치즈 아니야?
걔 치즈 아닌데?
치즈지?
치즈 아닌데?
말도 안 돼. <laughs> 네가 장난친 거지?
치즈 아니야.
야, 누가 봐도 치즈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지은아, 얘가 어떻게 치즈가 아니야?
아니, 얘가 치즈가 아니냐?
진짜 닮았다.
어?
<laughs> 치즈랑 닮았.
아니, 진성아,
똑같이 생겼지.
어.
얘 치즈 맞지?
응, 치즈 같다.
아니, 진짜.
전구래잖아.
종구?
전구, 전구.
전구.
전구? 그 어떻게 이게 치즈랑 똑같이 생겼어. 눈 큰 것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흰색 치아와 봤던 거 중에 제일 닮은 것 같아. 강아지.
아니, 완전 똑같아, 완전.
그지?
응.
진짜 냅두면 구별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치즈 털만 깨끗하면.
그리고 지금 치즈가 수술해서 눈이 줄어든 거잖아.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응.
옛날에 진짜 이랬어, 눈.
그니까.
응.
야야야야. 언제까지 하는 거야 얘는?
우리 지은이 저 앞에서 먼저 소름 돋을 것 같아.
아, 왜 이렇게 했냐고.
와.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니라 안 맞춰도 돼, 지현아. 옆차 공간 내줘야 돼서. 아, 뭐야, 여기다 내려고?
응.
왜 이렇게 힘들게 돼?
네 차로 갈 거지? 운전해서? 아, 우리 쫑이도 안 보이겠네.
<laughs> 떨려. 휴지실 왜 떨려?